<clears throat> 가보자. 근데 이거 떨어질 걱정하면 안 돼. 왜냐면 내 목표는 grandmaster가 아니라 challenger니까. Challenger까지 얼마야? <laughs> 삼백이십 점. 별거 없는데. 잠깐만, 정글? Top랭가 하면 안 돼, 너? 내가 mid 갈게. Top? 오케이, top랭가 해. 내가 mid 할게. 아, 라이즈 할까? 라이즈 아리 중에 뭐 할까요? 아리는 많이 지나? 야스오한테? 그래? 라이즈 하자. 야, 잠깐만. Grandmaster 찍자마자 뭐 금화판이 제대로 열렸네. 어? 씨발, 죽기장이다. 뒤졌어, 이 새끼야.
춘봉박이네? 메이플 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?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?
딛고 들어오라고 좀 뻐꾸기 좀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, 템트리를 좀 잘. 나 진짜 나 나 나 진짜 real fucking 무섭잖아. 나 진짜 무섭잖아.
안녕하세요.
왜 왜 왜 저격한 거야? 나 진짜 그마다라는데 진짜 왜 저격한 거야?
진짜 나 아니 아니야.
나 진짜 존나 무섭잖아.
어 나 진짜 어 진짜 내가 더 무서워.
나 진짜 존나 무...
나 진짜 너무 무서워.
나 진짜 real, real fucking 무섭잖아.
나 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.
씻었음.
근데 여기 점수 올리기 힘들더라 근데.
여기 빡세. 존나 빡세 여기 그냥.
쉽지 않더라. 어.
씨펠이야 그냥.
<laughs> 여기 그냥 지옥이야 여기.
Mid 개편 중임.
잘했어. 뭐 하는 거야? 뭐?
뭐가 뭐 하는 거야?
아니 결국에 어차피 당겨져가지고 녹턴 아래 올 때 딱 밀고 가면 되겠다. Q 안 쓰네.
Nice shot 야스오. 좀 하네. 나쁘진 않네.
좋은데요? 아, 맞짱 까면 죽긴 하는데 이거. 오.
야스오 존나 사기네. 챔피언. 챔피언.
어 잠깐만 이거 죽냐 나 이러면?
진짜 죽는 거야? 나 진짜 죽는 거야?
아 죽었다 씨발.
죽기 전에 죽는 거야?
제발 살려줘! 어, 너무 진짜 무서워. 나 진짜 무서워. 진짜 무서워.
벨베스 안 무서운 거야.
진짜 너무.
벨베스 옆에 있잖아.
오케이 잡았다 이러면.
Nice bottom lane. 그렇지.
아 잠깐만 라카이 죽였네. 오 살았다 살았다.
자, 아.
관모 관모 let's go 관모 let's go 관모. 가보자. 음. Bottom 라인 좋잖아. Bottom 라인 나쁘지 않잖아.
나 real fucking 무서워. 나 real fucking 무서워.
맞을 것 같아요. 맞을 것 같아요. 맞을 것 같아요.
나 진짜 real fucking 무서워.
맞을 것 같아요.
나 진짜 무서워.
나 지금부터 안 맞아. 나 지금부터 안 맞아. 나 지금부터 안 맞아요.
bottom 갱 보는 나 진짜 너무 무섭잖아.
나 진짜 bottom 로밍 가는 거야. 나 진짜 로밍 가는 거야. 진짜로.
아, 지금부터 내려오는 거야? 나 그러면 나도 나 나 나 mid로 가, 나 mid로 갈 테니까 중간에서 만나.
진짜 나가는 거야. 진짜 가는 거야. 나 진짜 가는 거야.
중간에서. 아, 나 mid로 갈 테니까 진짜 중간에서 만나. 진짜로, 진짜로.
용친 거야. 나 진짜 real fucking 무서워. 용친 거야?
나 진짜 너무 무서워. 나 진짜 무서워.
나 진짜 real fucking 무서워.
너무 무섭잖아.
용친 거야.
진짜 욕 먹잖아. 욕 먹잖아.
진짜 먹는 거야. 이거 자신 있는 거야?
진짜. 잠깐만요. 우디르 뒤에 오는 거 아니에요?
나 진짜 real fucking 무섭잖아? 뭐야? 갖다 박아주는 거야? 나 진짜 고맙잖아?
이길만해, 이길만해.
뭐가 이길만 하다는 거야?
아니요.
아, 탔어. 어, 잠깐만.
이길만해, 이길만해. 응. 이길만해, 이길만해.
오케이, 됐어.
이길만해.
이 정도는 괜찮아. 음, 이 정도면 괜찮아.
아, 근데 너무 아깝다. 아니, 좀 천천히 박지.
후! 음.
진짜 렌가 안 보이는데 이거 bottom 오는 거예요?
<laughs> 바루스 no spell이잖아!
오. 아니, 이지영 스킬 잘 맞춘다. 너 재능 있다, 너. 상관없지 않을까?
존나 맛있지 않아? Bottom 차이 좆대잖아. 레오나 존나 잘하잖아. 유충 real fucking 다 먹는 거야. 나 진짜 무섭잖아.
아, 그냥 이지한테 쏠걸. 아, 잡은 건데. 아, 근데 이 싸움을 졌네.
이거 밀어줄게.
아, 아, 얘 육 렙인 줄 몰랐다. 와, 씨발, 육 렙 됐다고, 이게?
뭐야? Bottom dive 하는 거야? 나 진짜 커버 가도 되는 거야?
어, 진짜 커버 오는 거예요? 나 진짜 무서워.
진짜 커버 가도 되는 거야?
나 진짜 무서워.
나 진짜 나 진짜 가도 되는 거야?
나나나나나나 커버 오면 나 진짜 무서워요. 커버 bottom dive 가는 거예요?
나 진짜 real fucking 뭐야? 이거 진짜 박으로
예? 박으러 오는 거 맞는 거야? 잠깐만.
존나 맛있잖아.
아, 일단 공 박아놨는데.
나 진짜 real fuck
공 막아, 공 막았어, 공 박아놨어, 공 박아놨어, 공 박아놨어, 공 박아놨어. 해봐, 해봐, 해봐. 공 박아놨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일단 얘 죽었다.
천천히야? 진짜 천천히 할 거야. 천천히 하면 다 죽는데 어떡할 할 거야?
음.
이거 맞는 거야, 형?
아, W부터 썼어야 되지 않을까요? 음.
아씨.
아, 제압 골드는 살짝 아쉽긴 한데.
나이스 이지영. 아 잠깐만.
아, 형, 나 이가 없어, 이가 없어.
어 이지영 존나 잘하는데?
이지영이 시원시원하긴 해.
Wow wow shit 벨베트 죽는 거야. 나 어떡하는 거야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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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, 망했네, 씨발.
존대했잖아. <laughs>
아. 나 이거 진짜 지는 거야?
진짜 지는 거야. 나 진짜 미안해.
사고 아니었으면
나, 나, 나 그랜드 마스터라서 조금 잘해줬어.
진짜 잘하네, 진짜 잘하네.
나 진짜 잘해줬어. 왜 안 움직여지는 거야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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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잠깐.
어? 자, 참. 리얼 퍼킹 존나 째야 되잖아!
진짜 무섭잖아!
리얼 퍼킹. 잠깐만. 맞는 거야 이거?
진짜 맞는 거예요, 진짜 맞는 거예요. 이지를 no flash 아니에요? 벨베스님 죽으시는 거야, 딱콩! <laughs> 잠깐만, 주먹박이 어디 간 거야, 어디 간 거야? 안녕하세요. 주먹박이 끝난 거 아니에요, 이거? 주먹박 다운, 주먹박 다운, 쭈쭈쭈쭈쭈쭈 주먹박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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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. <laughs> 따따따따따 다운.
다찌 할걸. 야 이제 만나네. 좋토구만. 오케이 몇 가리가 치인지.
아, 아.
야 점수 어
여보세요. 아, 잠깐만. 템 안 사왔네. 아,
뭘템 안 사와?
나 템 안 사왔는데?
또 밑밥 가네?
아니, 형 지금 나랑 왜 만나는 거야?
왜가 아니라 나 높아. 미안한데.
형 몇 점이야?
나 팔백 점.
어, 진짜? 야, 돌아왔구나.
어 그래.
춘봉박이. 어이씨.
어떡하냐 템을 안 사가지고.
<laughs> 아니, 근데 형 팔백 점이라고? 와,
올라왔어. 어? 오로라 귀엽다 하는 거.
top이 사기긴 하구나.
잠깐만, 쟤도 어디 갔어? 어디서 뭐해?
게임 나갔어, 나 형.
그래?
뭐,
아, 왜 그래 또.
어, 아우, 씨, 안 생겨.
아니 왜 그래?
왜 그래? 아, 라인이 다 갱각이 좋은 라인이네. 삼거리 좀 와드일 거고.
<laughs> 난 그런데 와드 안 하지 양반아.
네? 우리 정글 와드인가? 근데 우리 정글은 와드가 의미 없는데.
아 괜찮아? 괜찮아?
아이구야, 좋다. 시원하네. 괜찮아?
아니 플래시를 형. <laughs> 그래서야?
어? 뭐야, 표창 귀여운데?
네?
와, 오로라 까비. 아.
혹시 형 노플이야 아직도?
나?
아까 풀 안 쓰더라고. 노플이었나 보네?
나 풀이 있는데?
그래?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나 가는데 나 가는데? 나 작골 먹고 가는데?
<laughs> 아니야, 여기까지. 라이트하게만, 라이트하게만.
거기까지.
아, 여기까지.
오케이. 그럼 나도 작골 먹고 리클 타지. 어.
하긴. 아, top을 좀 깨고 싶긴 한데 안 될 것 같은데? 괜찮아? 씨, 다 쳐맞았네.
그래 니코도.
아, 아, 대포.
아니지 아니지 오로라 형. 날 노플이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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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!
야. 아, 나 이거 차라리 못 봤어야 되는데, 근데.
아!
와, 오로라 형.
니달린데? Top 오면 뭐해? 어? 많이 와봐, 많이.
아.
어? 나 제우스 맵이야, 이 새끼들아.
아. <laughs>
사일러스?
아, 진짜 깨졌어?
음, 니 차는 먹었어잉?
좀 긴 하네.
그런 게 어딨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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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근데 형, 이건 조금 무리하는 것 같은데? 아니, 노틸 형 왜 뒤로, 아니야, 왜 앞으로 오는 거야? 뒤를 안 잡고?
나 플래시 있는데? 아니, 그랩을 안 날려주네?
아, 이 사람.
감사합니다. <laughs>
니달리가 잠깐만.
아이고야, 노틀 형이, 어이구, 플래시가 없어서 이게. 아타칸 괜찮아? 먹어도 돼? 아이고야, 텔 탔는데? 졌다고?
와, 개 잘했네? 아, 근데 이거 왜 더블 안 들어가져? 조금 감정적이야, 형. 미드를 막으면 어땠을까? 잠깐만요. 근데 이거는 커버 가주면 살 것 같은데. 얍! 여보세요? 여보세요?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여보세요? 아, 아, mic check one two.
어, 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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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.
어, 잠깐만요. 왜 애니비아 안 막아? 막아봐, 형. 형 십칠 렙이야. 아, 나. <laughs> 아, 형 표정이 안 좋다는데 건우 건우가 아니지 형?
아니야, 나 아예 아예 아니야, 나 아예 지금 완전히 프리해.
아, 좋지? 그치? 아, 아, 그니까 뭐
완전히 프리해 지금. 와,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.
니달리가 잘했으면 이겼겠지. 일삼이라고 뭐 어떻게 이기나 이거. 라고 할 뻔.
매콤하네.
아, 미드 밀어보자. 미드 밀고 빼고 용 이십 초.
야, 너 다른 애들한테도 이러는 거 아니지?
니달리 노플.
어?
아니지 아니지 형. 당하고 살아.
그래?
<laughs> 잠깐만, 이거 풀 빼놓은 걸로 패시브 빼놓은 걸로 푼 오냐? 잠깐만. 진짜 와?
잠깐만. 노틸까지만.
어이구, 니달리 오셨구나. 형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고 다음에 만나자잉.
바로 돌려. 아, 그니까 알겠는데 알겠는데 바로 돌리라고.
아, 알았어. 바로 돌릴게요.
음. 마스터 양민들 양악해 하겠다 그냥. 족밥 마스터련들. 운타라예요? 아하, 티모라. 티모 십 카운터 모임? 럼블 한 판 할까? 럼블 안 좋아요? 안 좋을 것 같네. 딱 봐도 안 좋네 생각해보니까. 구십육 년생 티모 장인. 어? 백지훈도 있다. 한 번에 혼내줄게, 한 번에. 아, 티모랑은 정, 그 디코를 하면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? 내가 이거 유리한 라인전도 아니라 가지고 디코하면 정신 나가요. <laughs> 썸네일 좋다 뭐. 그만 때리라 뭐. 나 아프다 뭐. 아 따가워요 뭐. 나 따갑다 뭐. 의진쿤 조금 아프지? 아씨, 이거를 개똥같이 깔았네? 새끼 뭐야 이거 씨. <laughs> 백지훈 오랜만이네. 어?
죽여버려. 알리스타 개새끼 나만 죽였어. 저 새끼 죽여버려. 안 되냐? 아, 이씨 뽀삐. 여런 판은 반지를 하나 사줘. 잡아 이 새끼. 백지훈 잡아라. 야미. 크으, 우리 팀 좋다. 이 새끼들아, 너네 연기 존나 못해. 연기 캐리 내가 했었어 이 새끼들아.
뭐야, 버스 탔네.
난 여기까지야. 보여줄 거야? 카타리나! <laughs> 너네 연기 존나 못한다고. 그러니까 중간중간 연기 코칭을 계속 해줬어요. 그래서 내가 배로 힘들었어 촬영할 때. 카타형 좆된다. 카타형 그냥 신이다 신. 알리스타 이 새끼 또 또 나보려고 대기하고 있는 것 봐. 운타라 죽여, 운타라 죽여, 운타라! 이 자식 일단 죽이고. 운타라! 아, 까비요. 제제이야! 고맙네 우리 롤메스 친구들. 나의 연패를 또 끊어줘가지고. 음.